여름은 어때? 봄을 지났어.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? 여름? 너무 더워. 여름 우리 있잖아. 사막. 너무 더워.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물이 있어야 되잖아. 그럼 봐봐. 또 이렇게 생각해야 돼. 이 사람이 원래 패시브 스킬로 물을 가지고 있었어. 팔자에 수가 있어 원래. 얘는 예를 들어서 또 생각해보자. 만세라고 해서 여름생 쳐보자. 이거 있잖아, 까만색. 패시브를 가지고 있어요. 이렇게 되면은 여름생들이 원래 수가 팔자에 있어. 어떻게 해야 될 거야 이러면. 연애가 하고 싶겠어 안 하고 싶겠어? 딱히 땡기지 않지. 늘 주변에 여자가 있는 거야. 늘 주변에 남자가 있고. 찾아보면 있어. 그러니까 이게 잘생긴 놈인지 아닌지 나중에 보자는 거야. 그냥 이 연애하면 요 마음이 꿈틀거리는 걸 보자는 거죠, 이거를. 이러면 이제 연애하기 진짜 힘들지. 이런 팔자면 만약에. 사막이야, 사막. 사막여우. 사막여우. 아우 귀여워. 근데 연애할 사람이 없어. 근데 연애가 이런 사람 기본적으로 숨이 막혀. 딱 봐도. 그러니까 팔자를 봤을 때 이 직관적으로 딱 느낌이 딱 보이는 거야. 어우 답답해 죽겠다. 어우 더워. 바로 느껴져. 콜라가 어딨지? 콜라. 콜라 없어. 아, 연애 힘듦. 1초 만에 사주 보기. 여러분 할 수 있죠? 내 친구들, 야, 나 사주 다 배웠어. 너네 사주 쳐봐 해가지고 줘봐 해가지고 딱 쳤어. 생년월일 따다닥 쳤어. 딱 봤는데 사막이야. 야, 넌 텄다. 연애? 야, 그냥 혼자 살아. 넌 안 돼 이제. 이런 거 해주는 거야. 악담 같은 거 세게. 원래 점 보러 가면 악담 많이 하잖아요. 그러면 점쟁이 같아. 나도 점쟁이. <laughs> 또 너무 심하게 하면 안 돼. 약간 너무 심하게 또 말하면은 친구들 사이에서 약간 의각 날 수 있으니까. 어쨌든 이런 사람들은 좀 수가 들어와야 돼. 그러니까 이거는 원하려면은 수가 없는 사람이 수가 들어왔을 때 마음이 동하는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다. 쉽죠, 여러분? 질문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 주세요.